여보, 근데 아까 꿀팁 알려준다며.
아, 꿀팁! 제가 꿀팁 알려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중고차에 대한 가장 솔직한 리뷰 카저씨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드의 익스플로러 차량인데, 소개하기에 앞서서 제가 먼저 말씀드릴 부분이 있어요. 중고차 딜러가 알려주지 않는 진짜 개꿀팁, 중고차 싸게 사는 방법. 이번에는 포드 그나마 저렴하게 사보자를 알려드릴 거예요. 대신 영상의 맨 끝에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꼭 끝까지 봐주시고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영상 중간에 나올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보란 얘기지. <laughs> 일단 가져온 차량 먼저 소개를 좀 해볼게요. 이 차량은 십칠 년 오월에 등록된 십칠 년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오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당연히 완전 무사고고요. 일 인 신조 차량, 보험 이력 백 원도 없습니다. 이 차는 두 가지로 나옵니다. 이 점 삼 모델하고 삼 점 오 모델. 지금 가져온 차량은 이 점 삼 에코부스트 모델이에요. 마력은 이백칠십사 마력. 가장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부분은 연비예요. 연비는 복합연비 기준으로 칠 점 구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개선이 많이 됐어요. 십오 년 이후에 페이스리프트가 됐습니다. 경쟁 모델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일단 뭐 거의 모든 에스유브이는 경쟁 모델이라고 봐야 되고, 가장 대표적인 게 모하비, 팰리세이드, 큐 세븐, 맥스크루즈, 쏘렌토, 티구안, 투아렉. 지금 제가 판매하고 있는 이 차량의 가격은 삼천이백오십만 원이에요. 근데 저도 사람이라서 말 잘하면 깔끔하게 금액 빼드립니다. 자, 이번에 엔진룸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매입하자마자 당연히 바로 가지고 왔습니다. 매입하고 제가 상품화를 했으면은 엔진룸까지 청소가 싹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해요. 근데 왜 제가 이 상태로 보여드리냐, 차량은 가져왔을 당시의 상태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 상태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고, 엔진룸 안쪽을 한번 비춰주시면 누유가 전혀 없어요. 안 보이죠? 자, 저도 중고차 딜러니까 먹방하는 사람들처럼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엔진입니다. 이제 부가템들 여기저기 많이 있죠? 별로 설명할 게 없어요. <laughs> 이걸 뭘 설명하냐 진짜. 어, 뭐 저기 뭐였더라? 응? 뭐 아무튼 뭐 많이 있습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이십 인치예요. 그리고 타이어 사이즈 보실 때 이쪽에 타이어 사이즈가 나와 있습니다. 알 이십은 이십 인치, 뭐 이오오에 오십 사이즈, 뭐 폭이나 넓이 이런 걸 얘기해 주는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건 이쪽에, 이쪽 보시면 이 부분은 연도와 생산주 거꾸로 읽는 거예요. 이십 년 이십칠 주다 이렇게. 자, 이제 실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단은 버튼식 손잡이 되어 있고요. 뭐 이쪽에 암호를 눌러 갖고 차 문을 여는 그런 것도 있어요. 신기하니?
<laughs> 아, 하나만 더! 솔라가드 세턴. 어, 이 고급 필름입니다. 자, 이제 실내 한번 보시도록 하실게요. 요거 주목하셔야 돼요. 내 키에 맞게, 내 다리 길이에 맞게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전동으로 내 키에 맞게 조서, 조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핸들, 전동 핸들 조절 버튼이에요. 아래 위 paddle shift까지 되어 있죠. 당연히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오토 라이트랑 트렁크 여는 버튼. 뒷좌석 한번 보실게요. 여기서 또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자, 안전벨트. 이게 왜 이렇게 벨트가 두꺼울까? 왜 두꺼울까요? 이게 가족의 안전성이랑 연관이 있어요. 안전벨트를 하고 있었을 때 여기서 에어백이 터집니다. 굉장히 안전하겠죠? 이렇게 듀얼 배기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요. 뭐 창문이고 뒤태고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전동 트렁크 당연히 되어 있죠. 고객님이 일 인 신조라서 소소하게 챙겨주셨습니다. 익스플로러를 타본 분들도 많겠지만 안 타보신 분들이 아마 구매하시려고 제 영상을 많이 보실 거예요. 이렇게 전동으로 직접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 저희 나라 고급차들도 요 정도는 되는 편이기는 해요. 전 처음 해봤을 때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칠 인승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가장 많이 하는 캠핑, 차박 사이즈 얼마나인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야, 뭐 커요. 다 커요. 그 다 커요. 자, 이렇게 평탄화 작업을 하신 후에 들어가서 누우면 몇 명이나 누우려나 이거? 하나, 둘.
Nope.
자, 저처럼 좀 작고 아담한 어른이 눕게 되면 뭐 이 정도? 아무튼 실내가 굉장히 넓습니다. 차박하기에 정말 좋아요. 사실 모하비 같은 것도 이런 크기는 잘 나오기가 쉽지 않거든. 신형 말고. 자, 이제 차 기능들을 설명을 드릴게요. 핸들 리모컨, 그리고 블루투스나 음량 조절할 수 있는 거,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메모리 시트 조작, 창문이나 사이드미러 조작, 아까 말씀드렸던 오토 라이트 조작, 자동 주차예요. 직각 주차, 평행 주차, 전후방 센서, 카메라 모양, 오디오 켜고 끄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조수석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듀얼 버튼은 운전석과 조수석의 온도를 맞춰주는 겁니다. 똑같이 차량 공기 내부 순환 장치, 거의 대부분은 조작하지 않으면 오토 상태로 돼 있어요. 해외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컨트롤인데 저희 나라에서는 기본 모드로만 항상 해놓고 다닌다는 점, 뭐 사막도 가고 눈길도 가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 썬루프 선루프는 이 앞쪽만 열립니다. 뒤쪽 같은 경우에는 그냥 유리로만 되어 있어요. 차량이 크기 때문에 개방감은 좋습니다. 또 설명드려야 될 게 굉장히 많아요. 버튼에서도 이쪽 한번 봐주시겠어요? 여기 보시면 다 영어예요. 아, 영어 못하는 사람은 어떡하라고요. 디스플레이 모드, trip mode, trip computer 나오는 모드입니다. <laughs> Drive assist, traction control, blind spot. 아우, 발음 뒤지네. <laughs> Cruise control. 어, 운전하는데 안전사양들, 세팅, my key, 밖에 숫자 누르는 거죠. Display setup. 딱 쓸 것만 씁니다. 거의 대부분 쓸 것만 쓰기 때문에 드라이브 어시스트하고 디스플레이 모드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는 정말 쓸데없는 엔터테인먼트 컴패스. 이거는 이제 방향을 알려주려고 하는 건데 어차피 저희 나라는 다 내비로 다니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까지 가장 간략하게 설명한 거예요. 길게 설명하려 그러면 끝이 없어요. 이건 직접 사용을 해봐야 돼. 아, 이따가 팁 설명해 줄 거니까 내 차 자랑 한번 하자면 내비, 증강현실 엑스원 내비가 장착이 돼 있습니다. 하늘에서 보는 것처럼 항공view도 되고 어, 회전view, 에이알, 실제 제가 있는 도로입니다. 이 내비로 알려줘요. 그래서 증강현실 맵까지, drive view, 달리면서 보는 drive view. <laughs> 자, 이건 뭐냐? 앞에 신호등이 초록불로 바뀌면은 여기서 띵동 하고 알려줘요. 내비가 존나 발전했다 이거지. 블랙박스, 요거 하이패스인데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아주 작아요, 하이패스 카드가. 제가 소비자의 시점에 맞춰서 설명을 해 드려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은 아우, 차 좋다, 자기야 우리 이 차 살까? 돈이 없어. 이렇게 소비자처럼 최대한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전문적인 기술 용어가 뭐 들어가고 막 나 차 잘 안다는 듯이 이거 뭐 아무 필요 없어요. 실제로 우리나라 도로에서 얼마나 활용성 있고 내가 어떻게 느끼느냐, 그건 또 사람마다 다릅니다. 그럼 이제 주행 테스트 한번 하러 가실까요?
여보, 근데 아까 꿀팁 알려준다며.
아, 꿀팁! 제가 꿀팁 알려드릴게요. 물론 비슷한 차종들도 있기는 하지만 포드 익스플로러에 대한 꿀팁이에요. 조금 더 저렴하게 사는 법.
흔히 딜러들이 각자라고 하는데 십육 년, 십칠 년형, 십오 년, 십육 년형 이런 차들이 있어요. 형식이 십칠 년형이면 십칠 년도 차량에 맞게 나온 거고, 형식이 십육 년형이면 십육 년형에 맞게 나온 차량입니다. 근데 익스플로러는 저는 십칠 년식을 좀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십육 년하고 십칠 년 차이가 앞에 엘이디 안개등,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싱크비전, 한국어 음성 인식 기능 뭐 그런 거예요. 근데 제가 왜 십칠 년식을 고르는 게 좋냐고 했냐면, 당연히 십팔 년식, 십구 년식 더 좋은 것들이 나오잖아요. 완전히 풀 체인지 된 거 말고 십육 년에서 십칠 년 넘어갈 때 약간의 변화가 있고, 십칠 년에서 십팔 년 넘어갈 때 삭제가 됩니다. paddle shift도 마찬가지고 이제 전동 발판 이런 것들이 좀 삭제가 돼요. 그리고 십구 년형은 엔진 뚜껑이 없어. 본네트가 없는 게 아니라 엔진 뚜껑이 없어. 굉장히 비어 보이는 차. 그래서 가장 좋은 선택은 뭐냐, 십육 년도 등록이지만 십칠 년형을 사는 겁니다. 딜러들이 주로 매입을 할 때는 십육 년 등록에 십칠 년형은 십칠 년식보다 싸게 매입을 해요. 당연히 파는 금액도 싸겠죠. 근데 십칠 년 등록에 십칠 년식은 십육 년 등록에 십칠 년형보다 비쌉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매입할 때는 십칠 년형은 십칠 년식보다 좀 싸게, 등록일자가 십육 년이니까 같은 기능에 같은 십칠 년형인데 십육 년 등록이 좀 더 싼 거야. 이렇게 알아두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조금 더 싸게 구매하는 방법. 그리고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오히려 십팔 년으로 넘어가면서 삭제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십칠 년식. 다만 나 좀 싸게 구매하고 싶다 그러면 십육 년 등록에 십칠 년형으로 구매를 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알겠지?
음.
<laughs> 가자 이제. 자, 이제 시운전을 나왔습니다. 어, 오늘은 고속도로보다는 좀 이제 요철이 많은 길, 방지턱도 좀 많은 길, 이런 곳을 다녀볼 겁니다. 오, 어, 차선 이탈 잘 잡아주네요. 이 영상을 보시면 제가 카메라를 이렇게 한 번씩 보면서 얘기를 해요. 근데 편집을 해놓으면 주로 카메라를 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전방주시 안 하는 게 아닙니다. 자, 첫 번째 방지턱 나오네요. 스무스. 이 차는 가족의 포커스를 맞춘 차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승차감, 스무스. 그리고 운전의 편안함, 이제 하부 잡소리 그런 것들을 좀 보러 나왔습니다. 이백칠십사 마력이기 때문에 출력 얘기는 할 필요가 없는 것 같고요. 가장 많이 고민을 하시는 게 경쟁 모델과의 비교, 연비 이런 것들인데, 주로 이제 링컨의 엠케이엑스나 엠케이씨 혹은 모하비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이 차종들 자체에서 연비를 얘기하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모하비 디젤도 연비가 그렇게 썩 좋다 스무스 느낌을 받지 못했습니다. 사실 휘발유와 디젤의 차이일 뿐 연비는 거기서 거기 같은 느낌. 근데 이 방지턱만 넘어봐도 이제 서스펜션이나 이런 것들이 모하비와는 비교를 할 수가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개개인마다 조금 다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모하비 탔을 때 느낌은 어? 이거 모하비인데 왜 이러지? 왜 이렇게 통통 튀지? 이런 느낌. 근데 이거는 부드럽게 잘 받아줍니다. 그렇다고 모하비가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굳이 비교를 하자면. 자, 이제 이 차량의 장점. 장점은 뭐 너무 많습니다. 부드럽고 편하고 승차감 좋고 넓고 가족들 태우고 다닐 수 있고 개방감 좋고, 그리고 사고 나도 안 죽을 것 같은 그런 듬직한 느낌, 그런 게 있습니다. 자, 단점. 피티유 쪽 고질병이 있다고 들었어요. Power Transfer Unit. 근데 이거는 고질병이라기보다는 제가 직접 타봤을 때 운전을 험하게 하시는 분들이거나 험로를 많이 다니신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 견해예요. 그 외에 단점이 정말 없습니다. 지금 얘기하는 동안에도 방지턱을 굉장히 많이 넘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일부러 스무스하게 넘어간다든지 그렇게 노력을 한다든지 속도를 아예 줄인다든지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가족 위주로 차를 타고 있는데 아, 이거는 정말 탐났습니다. 그만큼 차도 잘 만들어졌고 휘발유라서 연비가 좀 떨어질 수는 있으나 정숙성을 또 가지고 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굉장한 강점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차선 이탈이나 전방 추돌 감지가 정말 잘 잡아줍니다. 아, 그리고 차량의 조작, 이렇게 조작하는 것들 있잖아요. 저는 그 부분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제가 운전하면서 조작이 쉬워야 된다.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미 조작을 다 해놓고 차선 이탈을 여기서 껐다 켰다 한다든지 그런 조작들이 어, 스무스, 굉장히 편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딱히 만져주실 거는 없습니다. 이게 전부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아까 전에 영어네 뭐네 이렇게 얘기는 했지만 일단 기본 설정을 맞추고 난 다음에는 정말 편합니다. 팔방미인 같은 차입니다. 그리고 젊은 분들이 타시기에도 디자인이 어디 가서 꿀리지가 않아요. 기능적인 면도 그렇고. 지금 한 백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달리고 있는 건데 속도가 충분히 충분히 잘 올라갑니다. 확실히 힘이나 출력은 일반 에스유브이보다는 한 수 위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이 차량은 제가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갖고 저도 보험 넣고 한 삼 일 정도를 탔어요. 대부분은 삼 일 타면 아, 이런 거 있네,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근데 이 차는 처음부터 끝까지 좋았습니다. 아, 너무 좋았다만 하는 것 같아서. 근데 진짜 단점이 없어. 단점이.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도 알려드렸고, 그러면 가서 차를 고르는 일만 남았겠죠? 나중에 제가 수입차, 국산차, 제조사별로 약간씩 딜러들이 보는 방법이 확실히 다릅니다. 그런 거를 보기 쉽게 딜러들이 매입한 차는 다 닦아놓거든요. 그래도 좋은 차를 골라볼 수 있게 그런 영상들도 제작을 해볼까 합니다. 근데 구독자가 많아야 그런 걸 하지, 구독자 없으면은 제가 유튜브를 접을 거 아니에요. 그쵸? 도와주십시오.
<laughs> 오늘 시운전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구매하실 분은 십칠 년형으로, 그리고 이 차량 정보가 제 설명에 나와 있습니다. 아니면 설명에 문의로 전화를 주셔도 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스무스.